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일리 클라시코 미디움 플로우팩 캡슐 커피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커피로 부드러운 맛과 향이 특징입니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신선함을 유지하며 대용량으로 경제적입니다. 커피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일리캡슐 커피 12종 세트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 커피 애호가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향과 맛이 뛰어나서 모두에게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일리 볼드 로스트 캡슐 커피는 진하고 풍부한 맛이 매력적인 프리미엄 커피입니다. 100% 아라비카 원두로 깊은 풍미를 제공하며 다양한 음용 스타일로 즐길 수 있어 누구에게나 추천해요. 2위입니다. 일리 아라비카 셀렉션 과테말라 캡슐 커피는 깊고 풍부한 맛과 놀라운 향이 특징입니다. 초콜릿 같은 달콤함과 일관된 품질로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일리 클래식 로스트 캡슐 커피는 깊고 풍부한 맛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편리한 캡슐 시스템과 일관된 품질이 장점이며 카페에서 느끼던 커피를 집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